네, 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여기는 현대모터 스튜디오고요. 엠바고가 다음 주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이번 주죠. <laughs> 이게 뭔 소리야. 이게 지금 아이오닉 파이브 PE 모델이에요. Product Enhanced 모델. 그러니까 연식 변경, 단순한 페리 이런 게 아니고 제품의 퀄리티를 높인. 제가 이번에 아이오닉 파이브 PE 버전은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는 게, 알고 있는 한 되게 많이 바뀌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이번에 폴스타나 볼보 같은 경우에 후륜구동으로 페리를 하면서 굉장히 충격을 줬었는데요. 그것만큼의 변경으로 사람에게 충격을 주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제가 알고 있기로 예전에 칠십칠 점 사 킬로와트시에서 이제는 팔십사 킬로와트시의 아이오닉 파이브 N과 똑같은 배터리 시스템 에스케이온 거가 들어가는 것으로 알고 있고, 그리고 씨씨엔씨 인포테인먼트 플랫폼이 들어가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N라인이 따로 나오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N라인이 파워가 더 세지는지 그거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기존의 삼백이십, 삼십 마력 정도? 그 정도를 유지해 줄지, 아니면 N라인은 한 사백 마력대 유지해 줄지 굉장히 궁금해요 지금. 그래서 아우, 빨리 가보고 싶습니다. 최근에 봤던 P 혹은 최근에 봤던 차량들 중에 가장 기대가 되는, 제가 진짜 아이오닉 파이브면 많이 기대를 하는 편이기는 한데 이번 PE 버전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만나러 현대모터스튜디오 강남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P 차량을 보러 왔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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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제가 볼 수 있는 차량들 중에 가장 지금 궁금한 부분은 N라인이죠. N라인. 그러니까 일반적인 아이오닉 파이브는 그래 뭐 그렇다 쳐 그럴 수 있는데 N라인이 지금 제일 궁금하단 말이죠. 그래서 아, 이게 N라인이요. N, N이랑 똑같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N이 훨씬 공격적이고 레드 라인이라고 해가지고 포인트 색상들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은 훨씬 공격적이에요. Pure N이 훨씬 더 공격적이에요. 그러니까 N라인 같은 경우에는 옆에 있는 사이드 스커트 같은 경우에도 실제 날개 floating 되어 있는 그런 소재로 되어 있는 사이드 스커트가 아니고 이렇게 붙어 있는 소재고요. 제가 뭐 이미 하도 야부리를 많이 털어놔가지고 <laughs> 여러분들께서 말씀드릴 게 없으실 수도 있겠지만, 어쨌거나 제가 좀 달라진 부분에 대해서 지금부터 확실하게 말씀을 좀 드리면서 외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아이오닉 파이브 일반 모델부터 볼까 지금 하고 있는데, 기존에 있었던 아이오닉 파이브 기존 모델이랑 그렇게 다른 건 없어요. 뭐 솔직히 옆에 있는 사이드 미러가 좀 더 멋있게 생겨진 거, 예전에는 장난감 같이 생겼었잖아요. 근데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좀 멋있게 생긴 거, 그리고 앞쪽에 라인이 한 줄로 들어갔었던 레이저 커팅 라인이 두 줄씩으로 들어간 약간 이런 느낌. 멀리서 보면 두꺼운 라인 같은데 가까이서 보면 두 줄이 얇게 들어간 것으로 알 수 있고요. 솔직히 휠은 기존 휠이 더 나은데요. 기존 휠이 좀 더 디자인이 예쁜 것 같고, Primacy 투어 에이에스, 그러니까 기존이랑 똑같습니다. 이십 인치가 들어가고 이십구 인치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기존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굉장히 좀 깔끔해지고 이트론스러워졌다 그래야 될까요? 디자인은 확실히 사이드 미러는 좋아졌습니다. 자, 그러면 실내를 한번 보죠.
네, flushing door 그대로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있는 모니터가 디자인적으로 완성도가 괜찮아졌는데 조금 더 저는 bezel-less로 들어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베젤이 아직도 많네요. 요거는 언제쯤이면 좀 예쁘게 더 멋지게 변할까? 이런 부분은 좀 아쉽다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고요. 다만 steering wheel이 이번에 좀 변경이 많이 됐네요. 가운데 색상이 들어가는 엘이디 라이트가 들어갔고요. 왼쪽에 ADAS 뭉치, 오른쪽에 미디어 뭉치 이런 식으로 바뀌었고 드라이브 모드가 왼쪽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N라인이 좀 더 많이 변경됐다고 하는데 그건 조금 이따 보면 될 것 같고요. 기존에 있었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씨씨엔씨 플랫폼으로 변화가 되면서 우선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가 적용이 됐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있는 퓨어 N과는 좀 다르게 floating 아, 무슨 island 있잖아요. 이 island가 그대로 적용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아마 움직일 수 있네. 자, 여기 보면 이렇게 놓을 수 있는 무선 충전기가 적용되어 있고요. 제가 가장 아이오닉 파이브에서 아쉽다라고 얘기했던 거, 이것 때문에 차를 파니 마니 막 이랬었던 것 중에 하나가 통풍 시트, 열선 시트를 안에서 할 수 있는데 이제는 다 밖에서 조정할 수 있고요. Around view 이렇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와, 이거 진짜 좋아졌다. 너무 좋네요. 요거 예전에 아이오닉 파이브는 유에스비 A 타입밖에 적용이 되지 않았었는데 이번에 이제 씨씨엔씨 플랫폼으로 들어가면서 C 타입 그리고 데이터 충전 다 같이 할 수 있게 집어넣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아이오닉 파이브는 전면에 이제 길게 라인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같이 좀 팔이 짧은 사람들은 손 닿기가 좀 빡세지 않겠나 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아, 여기 가운데 이거 충전하고 있으면은 엘이디 라이트 깜빡깜빡 들어오는 거는 진짜 좋네요. 옛날에는 플러스 마이너스로 됐었는데 지금도 플러스 마이너스로 되어 있긴 하네요. 브레이크는 마이너스, 엑셀러레이터는 플러스. 이섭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섭님 만나면 셀카 찍는 게 낙이에요. 아, 안녕하세요. 아, 예. 아유, 아무튼 이섭님 되게 오래간만에 보니까 기분이 좋네요. 이번에 보면은 라이트랑 앞쪽에 있는 디알엘이랑 이런 안쪽에 있는 내부적인 부분이 진짜 확실히 피이입니다. 굉장히 많이 바뀌었고, 저는 휠 같은 경우에는 기존 휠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사이드 미러 좋아졌고요. Flushing door catch 그대로 있고 뒤쪽에 꼬다리 요 그대로인지 한번 제가 볼게요. 아, 좀 아쉽다 이거는. 아, 저는 이런 부분은 조금 개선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예전보다는 확실히 디자인적인 부분, 범퍼 쪽 라인들이 조금 더 멋져지긴 했어요. 설마 아이오닉 파이브 깜빡이를 켜면 밑에서 깜빡깜빡 할까? 그 부분이 굉장히, 오! 감사합니다. <laughs> 다행히 깜빡이가 위에 있네요. 와, 다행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요, 투싼이나 다른 차량들 보면요, 깜빡이나 비상 깜빡이 같은 거 있잖아요. 이게 밑에서 켜지는 차량들이 있어요. 그런 차량들이 좀 많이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아이오닉 파이브는 다행히 그렇지 않아서 너무 다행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뒤쪽에 이제 카메라가 들어가 있어서 녹화도 되고 블랙박스도 되고, 그리고 여기는 후방 카메라 요것도 있고요. 야, 역시 뭐 안쪽에 있는 공간감은 제가 봤을 땐 이브이 나인 다음 급으로 최강의 공간감을 보여줍니다.
바닥도 그대로인 건 좀 아쉬운데 앞쪽에 있는 frunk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기존에 진짜 못생겼잖아, 냉장고 같이.
분께서 찍고 계셔가지고 지금 frunk를 한번 조금 이따 볼게요. 조금 이따. 자, 지금 이쪽에서 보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저쪽은 기본 모델이고 기본 모델은 다 봤으니까 제가 N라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N라인에서 뭐가 제일 많이 바뀌었냐면요, 앞쪽에 있는 이 공력 성능을 약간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서 이쪽에 에어 커튼이라든지 air breather 같은 것들을 집어넣어 놨고요. 공력 성능을 높이기 위해서인지는 모르겠지만 혹은 외관적 디자인적인 부분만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런 부분에서 디자인적으로 많이 바뀌었죠. 이쪽에 있는 라인이 디알엘 라이트가 일자로 떨어지는 이런 흰수염고래 같은 느낌에서 check flag 같은 느낌으로 바뀌었습니다. 앞쪽에 N라인이라고 굉장히 크게 이렇게 써져 있는 거 보이고요. frunk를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frunk가 얼마나 큰, 오, 이거 제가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N라인은 일단 아이오닉 파이브 N이라고 하는 기본 베이스 모델이 있기 때문에 아, 딱 열어보면 아이오닉 파이브 N은 여기에 스피커가 들어있죠. 근데 얘는 frunk가 있습니다. 오, 깜짝이야. 역시 어디서나 쓰는 C테크. <laughs> 자, 이쪽에는 사륜구동이라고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기존에 있었던 삼백삼십 마력의 powertrain을 그대로 갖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all-wheel drive 따다 보니까 앞쪽에 모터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구조가 크게 바뀌진 못했으니까 이 안쪽에 있는 사이즈는 거의 비슷해요. 이쪽에 배터리 넣고 이쪽 열어가지고 공기 필터 할 수 있는 정비성은 진짜 최강입니다. 자, 앞쪽은 이런 식으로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N라인에서 가장 아쉬운 부분은 이 엄청나게 큰 손바닥만한 H 로고가 좀 블랙으로 들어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근데 뭐 어쨌든 예뻐요. 퓨어 N보다는 조금 그렇지만 N라인도 꽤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이 뭐냐면 바로 실내인데 인테리어 구성이 상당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기본 퓨어 M처럼 이런 식의 느낌, 빨간색 스티치, 가장 많이 바뀐 이 N 라인의 휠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왼쪽에 들어가 있는 요 에이다스 뭉치, 기어 뭉치, 드라이브 모드 요게 다 이런 식으로 바뀌었고요. 퓨어 N 같은 경우에는 이쪽과 이쪽에 있잖아요. 근데 얘는 드라이브 모드 여기에만 딱 있어요. 와, 이거 좋다. 그리고 이거는 쉽게 움직이잖아. 아까 그게 뭔가 걸려 있었나 봐요. 어쨌거나 유니버설 아일랜드가 이렇게 예쁘게 열렸다 <laughs> 들어갔다 하는 거 있는데 저는 사실 이게 그다지 효용성은 없었다고 생각은 했는데요. 이게 이쪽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 이런 것들이 들어가면서 오히려 N보다 얘가 더 나은데? 라는 생각입니다. 이게 조금 더 앞으로 더 많이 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얘가 움직임에 따라서 일렉트릭 오피스를 사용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굉장히 많이 달라졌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그리고 역시나 똑같이 씨씨엔씨 플랫폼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무선으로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같은 것들이 들어갈 수 있고요. 여기에도 아이들 사진 같은 거를 붙여놓거나 이렇게 아이링 같은 것들 이렇게 붙여놓을 수 있다는 거. 저는 이거 되게 좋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효용성이 없다고 말씀들을 하시는데 저는 좋습니다.
자, 그리고 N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체크 flag기 같은 엑셀러레이터와 브레이크 그리고 footrest가 들어가 있고요. 통풍 시트는 들어가 있지만 제가 가장 퓨어 N에서 아쉽다라고 생각하는 부분들, 요게 드디어 전동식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얘를 갖다가 그대로 그냥 쓰시면 됩니다. 제가 아이오닉 퓨어 N에서 가장 아쉽다라고 말씀드린 내용이 바로 이 부분인데, 자동이 안 들어가 있고 완전 버킷 시트다 보니까 허리가 너무 아팠단 말이죠. 근데 이 부분은 괜찮단 말이지. 이거 그대로 그냥 쓰시면 됩니다. 좋아요, 좋아요. 뒷좌석 삼 미터에 가까운 휠베이스를 통해서 굉장히 넓은 휠베이스를 그리고 뒷좌석을 이렇게 넣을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 이게 정말 저한테는 굉장히 좋은 부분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B pillar에 히터, 뭐 공조기 시스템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데 이번에는 별 문제 없이 잘 <laughs> 작동을 하길 바랍니다. 다만 공조기가 여기에는 없어요. 이런 부분은 아쉬운데 그래도 아이오닉 파이브 N 현대차 기아에서 가장 잘하고 있는 이런 walk-in 스위치 같은 부분들이라든지 뒤쪽에 예전에는 유에스비 A 타입만 들어갔었는데 C 타입이 뒤쪽에 들어가 있는 이런 부분들 잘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뒤쪽을 한번 보실까요? 자, 보세요. 사이드도 아이오닉 파이브 퓨어 N보다 조금 더 귀엽게 아쉽게 좀 그냥 들어가 있어요. 제가 이 부분을 가장 좋아했었는데 퓨어 N에서 날개처럼 보여주는 부분과 뒤쪽 부분이 이제 빨간색 레드 라인으로 포인트 컬러를 딱 줬던 이런 부분들이 퓨어 N과는 조금 다르게 밋밋하다는 느낌이 좀 있죠. 아쉽죠. 그래서 좀 순한 맛 N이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조금 더 귀엽게만 들어갔어요. 귀엽게만. 아, 여기 여기 다 보이네요. 꼬다리. <laughs> 휠이 바뀌었는데 아, 애매하다. N라인인데 저는 그렇게 썩 휠이 예쁘다고 생각은 하진 않아요. 기존 휠이 더 예쁜데? 이오 사오알 이십 인치로 스퀘어 사이즈 똑같고요. 뭔가 포인트 색상이 좀 더 들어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들어가는데 포인트 색상이 없는 게 좀 아쉽네요. 자, 그러면은 아이오닉 파이브 N라인을 살펴보았습니다. 아, 맞다. 이 얘기를 안 할 뻔했네요. 제가 뭐 아까 처음부터 말씀드리기는 했지만 여기 뒤쪽에 있는 와이퍼, 리어 와이퍼가 이번에는 적용이 됐고요. 그리고 스포일러 쪽이 조금 더 길어졌어요. 공력 성능을 위한 air breather 그대로 들어가 있고요. 그러면서도 와이퍼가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무조건 저는 추천하는 바입니다. 뒤쪽에는 뭐 N라인이라고 써져 있는 거는 없는 게 좀 아쉽기는 하군요. 자, 이거는 노멀 모델인데요. 제가 예전에 샀었던 골드 그래비티 색상입니다. 아, matte gold gravity라고 해서 실제로 보면 은색에 되게 가까운데 실내에서 보면 약간 골드빛, 그러니까 최근에 제가 티타늄 색상 같은 느낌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제가 제 이미지 속에 그려지는 아이오닉 파이브는 약간 이 색상이 저한테는 약간 디폴트 값으로 적용되어 있기는 합니다. 다만 아, 이번에 N라인이든 저기 저 Astronic Grey였나? 뭐 아무튼 정확하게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검정색에 가까운 회색과 이 색상과의 간극 차이, 디자인적인 간극 차이가 꽤나 많이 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 아이오닉 파이브 PE 버전은요, 한번 실제로 타보면서 많은 것들을 느낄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직접 타면서 장거리 챌린지를 통해서 얼마나 갈 수 있는지, 사백구십 킬로미터 갈 수 있다고 이번에 인증을 받았다고 하는데 그 부분도 한번 확인해 볼 거고요. 그리고 주행 질감이라든지 서스펜션이 얼마나 바뀌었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아무리 뭐 여기서 영상으로 말씀드려봤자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실제로 저 울트라 라디오나 실제 주행 질감 영상을 통해서 주행 영상 리뷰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아이오닉 식스 블랙 그리고 코나 N라인도 있다고 하니까 코나 일렉트릭 N라인 저도 좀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 한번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떠나기 전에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깜빡했어요. 늦어졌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Steering wheel이 ADAS 뭉치에서 그 적응형 그 왜 터치 감응형 있죠. 요렇게 요렇게 하면은 잡았다고 표시해주는 거 있잖아요. 요게 들어갔다고 합니다. 드디어. 그러니까 지금 준중형 씨유브이에서는 현대차 기아에서 가장 최초로 적용된 터치 감응형 steering wheel이 장착됐다고 합니다. 와, 이 부분은 나 진짜 박수 쳐줄만 하다.